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천 오순절교회 기도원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후에 우리 예쁜 최영숙 자매님께서 은혜를 받고 강단에다 화분을 사다 놓겠다고 시내에 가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도 가서 파마를 하시라고. 그래서 예쁜 아내와 함께 우리 예쁜 자매님과 함께 같이 시내에 갔어요. 갔더니만 패션김 미용실을 또 이렇게 안내해 주시더라고. 여기서 파마하고 계시라고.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이제 화분 사러 갔다 오겠다고. 그래서 이제 파마를 이제 그 사장님이 말해주시는 가운데 저희 간증을 했어요. 저는 시각장애 1급인데 태어날 때 우리 부모님이 저를 임신하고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자르는데 그 나무에 어머니가 맞는 바람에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충격으로 인하여 이렇게 또한 태어날 때 애기 눈을 갖고 태어났다고. 그러면서 너한테 누가 시집 오겠느냐고. 그래서 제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말씀 보니까 집까지 보는 조상으로부터 오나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우리 예쁜 아내를 만나게 해주셔서 이남 일녀의 자녀를 뒀다고 이제 간증을 했더니만 이 미용실 예쁜 사장님이 참 목사님은 참 성공한 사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은혜라고. 혹시 우리 사장님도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고 싶지 않냐고 그랬더니만은 받고 싶대. 아, 그러면 1분간 제 기도를 따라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는다고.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내 기도를 따라해 보세요. 사랑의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했더니만 영접기도를 따라하고 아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축하한다고. 그래서 제가 기도해 드릴 테니 이름을 알려주세요 했더니만 하선자라고 알려주셔서 축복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나중에 우리 오순절교회에 또 오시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 모든 것은 우리 예쁜 최우숙 자매님의 상급입니다. 그리고 파마를 이쁘게 하고 또 났는데 오셨더라고. 화분을 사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도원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오늘 또 유튜브를 찍습니다. 슬픔으로 낙심될 때 누가 나를 위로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슬픔으로 나 힘들 때 누가 나를 위로하리? 예수, 오직 예수. 험한 세상 나그네 길 인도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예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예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예수. 귀한 생명 희생하여 누가 나를 구원하리? 예수, 오직 예수. 내 마음과 성품 다해 사랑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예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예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예수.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